이찬원의 학창 시절 어두운 역사 공개. 찬도라 박스가 열렸다. 최근 방송 프로그램에서 이찬원이 공개한 고등학교 시절의 사진과 영상은 팬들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에게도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그가 공개한 이 과거의 기록은 그동안 숨겨왔던 흑역사를 넘어 그가 어떻게 성장해왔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열쇠로 작용했다. 찬도라 박스라는 이름이 붙은 이 상자는 단순히 과거의 물건들을 담은 상자가 아니었다. 그 안에는 이찬원이 어떻게 성장하고 자신을 만들어갔는지에 대한 중요한 단서들이 들어있었다. 1. 찬도라 박스의 의미. 과거를 유머로 받아들이는 이찬원의 태도. 이찬원이 공개한 학창 시절의 사진은 많은 팬들에게 큰 충격과 감동을 주었다. 고등학교 시절의 모습은 당시 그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지에 대한 중요한 단서를 제공했다. 하지만 놀라운 점은 이찬원이 자신이 공개한 과거를 그저 부끄러워하거나 회피하는 대신 오히려 유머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점이다. 방송에서 그의 과거 사진을 보며 드악 하고 외친 그의 반응은 그가 단순히 자신의 과거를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즐기고 유머로 승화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었다. 이찬원의 유머러스한 태도는 그의 팬들과의 관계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 보통 연예인들이 과거의 자신을 드러내는 것을 꺼리거나 불편해하는 경우가 많지만 이찬원은 그와 같은 상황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며 웃음을 통해 팬들과 소통했다. 그는 학창 시절의 사진을 공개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 시절이 자신에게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미쳤는지를 팬들과 공유하고자 했다. 2. 친구들과의 관계, 이찬원과 찐친들. 찬도라 박스가 공개되면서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는 이찬원의 친구들이다. 방송에서 이찬원의 오랜 친구들이 등장해 그의 과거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그와의 추억을 공유했다. 친구들은 이찬원이 고등학교 시절 얼마나 촌스럽고 자신감이 없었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이찬원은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웃으며 받아들였다. 이 모습은 그가 과거를 통해 배운 점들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며 성장했음을 의미한다. 이찬원에게 있어 친구들은 단순한 동료 이상이다. 그들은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순간마다 함께해온 존재들이며 그와의 깊은 유대감을 통해 팬들은 이찬원의 진짜 모습을 더 잘 이해하게 되었다. 이찬원의 친구들이 공개한 그의 학창 시절 모습은 그가 연예계에 입문하기 전 평범한 고등학생으로서 겪었던 일상적인 경험들을 드러낸다. 이를 통해 팬들은 그가 어떻게 현재의 자신을 만들어 왔는지 그의 성장 과정을 더 잘 알게 되었다. 그의 친구들이 공개한 학창 시절의 일화들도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친구들은 이찬원의 과거에 대해 촌스럽다, 자신감 없었다고 농담을 던지기도 했지만 이찬원은 그 농담을 웃음으로 받아들이며 과거를 부끄러워하기보다는 그것을 하나의 추억으로 즐기고 있었다. 이런 모습은 그가 과거의 자신을 인정하고 성장의 발판으로 삼았다는 것을 보여준다. 3. 트로트에 대한 열정. 어릴 적부터 자신만의 길을 가다. 이찬원의 학창 시절에서 가장 중요한 특징 중 하나는 바로 트로트에 대한 그의 열정이다. 친구들은 이찬원이 고등학교 시절 다른 음악 장르나 일반적인 청소년들이 즐기는 취미에 관심을 가지지 않고 오로지 트로트만을 부르며 시간을 보냈다고 증언했다. 이찬원의 모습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 그의 인생의 중심으로 자리 잡은 트로트에 대한 깊은 사랑과 열정을 보여준다. 그는 고등학교 시절부터 이미 트로트를 통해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있었다. 다른 청소년들이 다양한 취미를 시도하고 있는 시기에 이찬원은 트로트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자신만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 이는 그가 앞으로 트로트 가수로서의 길을 가게 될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으며 오늘날 그의 음악과 활동에 큰 영향을 미쳤다. 4. 고등학교 시절의 고민과 자아 찾기. 이찬원은 고등학교 시절을 돌아보며 자신이 그때 얼마나 고민이 많았는지, 그리고 자아를 찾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를 언급했다. 그의 친구들 역시 이찬원이 그 시절 얼마나 내성적이고 자신감이 부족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의 성격이 어떻게 변해갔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놓았다. 이러한 과정은 이찬원이 어떻게 자신을 성장시켜왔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가 된다. 친구들에 의한 증언에 따르면 이찬원은 고등학교 시절 많은 고민을 했다고 한다. 그 고민은 단순히 어떤 사람이 될까 라는 고민이 아니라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라는 문제에 대한 고민이었다. 그는 어릴 적부터 트로트 가수로서의 꿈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꿈이 현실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한 불확실함은 그에게 큰 부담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찬원은 자신이 하고 싶은 일에 대해 확고한 결정을 내렸고 결국 그 선택이 그의 인생을 바꿔 놓았다. 5. 과거와 현재. 이찬원의 성숙한 태도. 이찬원의 과거가 공개된 후 많은 팬들은 그가 과거의 자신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되었다. 이찬원이 과거의 자신을 유머로 받아들이고 그 시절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모습은 그가 얼마나 성숙했는지를 보여준다.
과거의 자신을 부정하거나 회피하는 대신 그는 그것을 자신을 성장시킨 중요한 부분으로 여긴다. 이찬원의 태도는 그가 연예인으로서의 경력을 쌓아가며 얻은 중요한 교훈들을 보여준다. 과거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는 그가 진정한 자기 수용을 이루었음을 의미하며 이를 통해 팬들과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었다. 그가 과거를 드러내고 그것을 긍정적인 경험으로 받아들이는 모습은 그의 진정성과 연관된다. 6. 이찬원의 현재와 팬들과의 관계. 이찬원이 공개한 학창 시절의 모습은 단순히 그의 과거를 돌아보는 시간이 아니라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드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팬들은 이찬원이 과거의 자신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그리고 그가 어떻게 성장했는지를 이해하게 되었다. 이찬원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이미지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공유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다. 팬들은 이찬원의 과거를 보고 더욱 그를 이해하게 되었고 그와의 관계가 한층 더 깊어졌다. 이는 단순히 연예인과 팬의 관계를 넘어 이찬원이 진심으로 팬들과 연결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7. 트로트 가수로서의 이찬원. 이찬원의 학창 시절과 트로트에 대한 열정은 그가 오늘날 트로트 가수로서 큰 성공을 거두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의 고등학교 시절 트로트에 대한 집착은 그가 단순히 취미를 넘어서 자신의 인생의 목표로 삼게 만들었다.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의 길을 걷게 된 것은 그의 어린 시절부터 지속된 열정과 노력의 결과였다. 이찬원의 친구들은 그가 고등학교 시절부터 얼마나 진지하게 트로트를 부르며 그 안에서 자부심과 희열을 느꼈는지를 증언했다. 그의 친구들조차도 그가 그렇게 끈질기게 트로트를 사랑할 줄 몰랐다고 고백했다. 이런 열정이 바로 이찬원이 오늘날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되었다.